오늘은 사사기서의 이제 마지막 사사 삼손을 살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사기는 사실 제가 읽으면서 어, 초등학교 때 그 계주 아시나요? 예, 꼭 계주 같아요. 근데 계주는요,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마지막 주자예요. 마지막 주자. 그래서 선수의 그 스피드를 내는 거는 마지막 주자가 정말 잘 뛰어줘야 되잖아요. 사사기에서 첫 스타트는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였어요. 아주 전형적인 사사죠, 이 사람은. 옷니엘을 선두주자로 이제 에훗, 삼갈, 그리고 여선지자 드보라, 가나안 왕 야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했던 여선지자예요. 그리고 바락, 기드온 등등 이제 한 대략 제가 보기에 열다섯 명의 사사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에 삼손을 배치하셨을까? 히브리어는 사사기가 쇼페팀인데요. 그 여호수아가 죽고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이 세워지기까지 그 기간이 삼백오십 년이네요. 그 기간 동안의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른다 그랬는데 헤매는 거예요. 혼란이 왔다는 건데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이제 특징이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요, 자아를 추구하게 되기 때문에 혼란이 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그럴만도 해요. 왜냐하면 모세가 출애굽을 시킨 다음에 신광야에서 물 때문에 이제 백성들과 다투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한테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보기는 보되 너희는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고 이 백성을 인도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이런 므리바에서 하나님과 다툰 사건 때문에 이제 아론이 백이십삼 세에 호르산에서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이제 모세도 백이십 세에 그 모압 땅, 모압 평지 느보산에 이제 올라가서 길르앗 온 땅을 보고 이제 죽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모세는 죽을 때 여호수아에게 인수를 해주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인수인계를 하고 죽은 거예요. 왜냐하면 모세가 하나님께 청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을 목자 없는 양같이 두지 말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민수기 이십칠 장 십팔 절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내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케 하라. 그러니까 이래서 인수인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다음은 누구예요? 여호수아예요. 아무리 모세 이후에 이제 성경은 그렇게 기록해요. 모세는 여호와를 대면했고 이후에 모세만한 사람이 없다 그래요. 그래도 어쨌든 인수인계가 됐어요. 그러니까 뽑아놓고 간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열두 지파에게 이제 땅을 다 분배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돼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기력이 다해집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이 이스라엘들을 세겜 땅에다 다 모아놓고 말하는 거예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에요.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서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으니, 이렇게 시작해요. 아브라함 그럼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갔을 때 이름이 뭐냐 그러면 아브라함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아브라함이 무슨 조건이 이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건져낸 사람이에요. 강 저쪽에서. 그러니까 영적인 볼모지에 살았던 거예요. 이 아브라함조차. 이스라엘 민족을 히브리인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히브리란 뜻이 is 히브리 이래가지고 히브리 사람 그러면 강 건너에서 온 사람, 이주자들을 강 건너 사람들을 히브리라 그래요. 그 이스라엘 백성과 그 조상들을 그 주변의 아모리 사람, 블레셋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이라고 부른 거예요. 요셉이 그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이제 갔을 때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에 그러죠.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희롱하노라. 그 보디발의 아내가 그랬잖아요. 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 소돔과 고모라에 있을 때 이제 다섯 왕들이 연합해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칩니다. 그때 전쟁이 일어나고 롯이 이제 약탈을 당하죠. 이때도 아브라함한테 소식을 전하죠. 도망한 자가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이러거든요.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이에요. 이때도 히브리 사람이에요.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 십사 절에요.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까 그 강 저쪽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던 거예요. 그 데라가 다른 신들을 섬겼다고요. 그 아브라함의 그 아버지인 데라가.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우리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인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 부르심이 먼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신들을 섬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건지신 거예요. 건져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딱 세운 거예요. 마찬가지죠. 교회 어떻게 다니세요? 예수님 어떻게 믿으세요? 그러면 내가 내 마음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예요. 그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다 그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였다 이렇게 이제 인정하게 되면 신앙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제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할래? 이제 나는 죽게 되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백성들이 우리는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그런 고백을, 신앙 고백을 해요. 근데 반전은요, 여호수아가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해요. 일시적으로 대답한다고 해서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잖아요. 같이 생활해 본 거예요, 여호수아가 열두 지파들을. 그러면서 전쟁을 하고 땅을 정복해 보면서요, 걱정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더 확답을 받고 돌까지 세워서 증거를 삼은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죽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인 거예요. 사사기는요, 결론부터 말하면 이게 패턴이 있어요.
범죄하고 징계받고 회개하고 구원받고 다시 또 잊어버리고 다시 범죄하고, 이게 반복이에요. 죄 짓고 매맞고 울고 눈물 닦아주고 치료받고, 요게 반복인 거예요. 이걸 성경으로 확인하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목전에 악을 행했죠. 그리고 삼 장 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부르짖으니까 구원자를 세워주세요. 그리고 이 패턴에서 주목할 건요, 이 사사가 세워질 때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그의 손에 넘겨주니 이기니라. 하나님의 영이 먼저 충만해져야 이 사사가 되는 거예요. 삼 장 십일 절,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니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으니라. 그리고 다시 삼 장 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그러니까 이 패턴이 계속 이어지고 후렴구처럼 나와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시대의 범죄 순환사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옷니엘은, 그 옷니엘의 이름이 뭐냐면 하나님의 힘이거든요. 무난하게 사십 년 동안 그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잘 믿도록 잘 이끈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평온을 함께 누리고 이렇게 잘 다스리고 간 거죠. 그런데 이제 마지막 레이스가 이 단지파에서 나와요. 근데 단지파는 이렇게 지도를 보잖아요. 요단강이 이렇게 있죠. 바로 옆에 베냐민이 있고 그 다음이 단지파예요. 그리고 바로 단지파 옆에가, 단지파는 지중해 옆에 이렇게 있는데 바로 그 밑에가 블레셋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단지파가 블레셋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도 보면 일본이 얼마나 가까이 있고 또 중국이 옆에 탁 있고, 그러니까 국제관계는 사실 지리적 위치가 한 몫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배에서 벗어나려니 이제 그 이름도 삼손인 거예요. 삼손의 뜻이 태양 같은, 제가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왜냐하면 삼손에 대해서는 다들 그 선입견이 있거든요. 그제 궁금했거든요. 왜 하나님께 삼손을 세우셨을까? 그리고 왜 삼손은, 다른 사사들은 보면은 이렇게 조직이 있는데 왜 삼손은, 이게 이제 결론에 말할 건데 조직이 없을까? 이제 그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태양 같은 태양신, 그러니까 힘이 넘쳐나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계주에서 마지막 주자는요, 엄청 잘 달려야 돼요. 마지막 주자는요, 남에게 바톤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목표물만 보고 전력 질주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삼손도 보니까 이제 나귀뼈가, 나귀뼈라 그러니까 이게 대충 한 요 정도 되겠죠. 나귀의 턱뼈니까. 제가 한번 어제 봤어요, 이미지로. 그랬더니 이 나귀의 턱뼈로 천 명을 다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이렇게 죽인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근데 이때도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나귀뼈로 사람 일천 명을 죽인 거예요. 이 역동성, 삼손에게 뭐, 뭐 힘이 있고 이, 이런 것도 다 뭐예요? 여호와의 영이 임했을 때, 여호와의 영이 임했을 때. 아버지의 이름이 마노아예요. 아이를 갖지 못했어요. 근데 성경에서 임신하지 못할 때 한나처럼 우는 경우도 있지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죠. 사라도 그랬고요. 삼손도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난 거예요, 어머니한테. 그 사사기 십삼 장 삼 절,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우리가 유대왕 헤롯 때 아비야 반열에 또 제사장 한 사람 생각나죠? 사가랴. 그 사가랴는 제사장 직무를 할 때 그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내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이렇게 누가복음 일 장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주의 사자가 먼저 나타나면 그 사람이 이렇게 자녀 이름을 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특이점은 삼손 같은 경우는 요한 아들 낳는다 그러면서 이제 요한도 그 아버지의 심령을 뭐 엘리야의 심령을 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삼손 역시 아예 구체적으로 어떻게 키워라까지 나와요. 사사기 십삼 장 육 절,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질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고서 이 사명을 받고 나와요. 근데 이제 나실인이라 그랬는데 민수기 육 장에 보면 그 나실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 구별되려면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이게 첫 번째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봐야 될 게 있어요. 사사기 십삼 장 사 절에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하고 나실인의 이제 규례대로 조심하라 그랬어요. 근데 포도주 그러면 우리가 알죠. 포도가 발효될 때 거품이 일잖아요. 그래서 포도주는 히브리어로 야인이에요. 거품이 일어나다. 레위기 십 장 구 절에 보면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래야 너희가 죽음을 면하리라. 그러니까 아론한테 성소에, 성전에 들어갈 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이렇게, 이건 영원한 규례거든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독주예요. 그러니까 우리 번역은 스트롱 드링크라고 써 있나요? 하여튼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게 아니에요. Fermented drink, 발효 음료예요. No wine or other fermented drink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쉐카르인데요. 그러니까 알코올의 그 농도가 높은 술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과일로 만든, 보리로 만든 그런 알코올 음료부터 이게 뒤로 가니까 이제 알코올 농도가 높은 것도 있지만 과일로 만든 모든 알코올 음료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이걸 많이 먹으면 취해요. 독주라고 번역했던 쉐카르는요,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 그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이 그 다윗이 그 열 명의 소년들을 보내가지고 오늘은 양털 깎는 날이니까 우리한테 좀 먹을 것을 좀 다오 이랬더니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자기 주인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종들이 많도다. 이러면서 아주 모욕을 줬죠. 그럴 때 이제 아비가일이 이제 가가지고 그 모든 일들을 잘 해결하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탁 와서 보니까 혼자 왕의 잔치처럼 잔치를 베풀고 나발이 크게 취했다 그랬어요. 그때도 이게 그 쉐카르, 이 알코올 음료를 먹은 거예요. 발효음료예요, 발효음료. 또 르무엘왕의 어머니가 잠언 삼십일 장 사 절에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치 않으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주권자가 독주가 어디 있지? 하고서, 하고서 독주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치 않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독한 술, 뭐 소주, 양주, 뭐 농도가 높은, 제 이름을 모르지만 맥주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과일로 만들어도요, 거기에 알코올이 들어가면 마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술은 성경에는 분명히 강건한 백성에게 주라 그랬어요. 어려운 상태에 있는 사람들, 가난하고 어려운 상태에 있는 사람들. 게으른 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악한 관리들에게 수탈당하고 내가 정말 모든 것을 박탈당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그 고통을 잠시나마 잊는 거. 그럴 때 마취제처럼 마시라는 거죠. 게을러서 뭐 먹고 이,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나시, 그러니까 이 나실인은 바쳐진 사람들이잖아요. 또 나실인에 대해서 제가 더 설명해 드릴 건데, 그러니까 사람들은 포도주나 일반 알코올성 음료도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런 설교를 안 하니까 이 대학부에서 청년들이 술을 먹어도 되느냐, 담배를 태워도 되느냐. 그러니까 술이 무슨 선택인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그 you have no choice예요. 선택이 없어요. 잠언 이십 장 일 절에 보면요, 포도주는 사람을 거만케 하고 독한 술은 사람을 소란스럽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이것에 취하는 자는 지혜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젊은 날 내가 어떤 것을 성취해야 되는 목표가 있다면 누가 뭐라 그래도 기차는 달리는 거예요. 그것만 보고 알코올 쳐다보지도 않아야 되는 거예요. 임신 기간 동안만 먹지 말라는 거예요. 원문으로 보니까 이게 표가 나요. 그 문법으로 이렇게 보면 한시적으로 그 열 달 동안만 이 마노아의 아내한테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오 절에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할 때 이 말라는요, 이거는 영원한 금지어예요. 아까는 일시적인 명령어였지만 이번에는 영원한 금지를 나타내요. 민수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그는 나실 사람으로 서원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기간에 자기 머리를 삭도로 밀어서는 안 된다. 주님께 헌신하는 기간이 다 찰 때까지는 거룩한 몸이므로 머리털이 길게 자라도록 그대로 두어야 한다. 이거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별된 사람 나실인, 이거 한번 이제 살펴볼게요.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 맞죠? 나실인, 다짐한 사람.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세례 받을 때도 다짐을 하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서 목사님 모시고 그 혼례 예배 때 또 다짐을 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서약을 해요.
지금 막 이렇게 뭐 멋있게도 하지만 저는 아주 정통식으로 했어요. 이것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조금 더 영적 눈이 확장되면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자기가 딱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부르심과 택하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서약 문답을 하죠. 감리교, 성결교, 장로교, 고신측, 뭐 침례교, 우리 백석 이런 교단과 다 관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겠습니까? 아멘 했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집사님, 뭐 안수 집사님 볼 거 없고 우리 서리 집사 직을 할 때에도 성경의 말씀대로 대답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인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내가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내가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께 이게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을 부활을 기념하는 거예요. 죽으심을 기념하고 부활을 기념하는 거예요. 이 예배가. 그러니까 이 나실인도요. 종신 나실인이 있어요. 평생 엄마가 막 기도했던 사무엘. 내가 이 아들을 낳으면 하나님께 드리리다. 하나님 받으세요. 삼손은요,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급이 다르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개인의 의지 상관없어요. 그렇게 선택된 거예요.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아들을 하나 주시면 한평생 주님께 바칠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뭐라 그러냐면 내 아들아 이렇게 불러요. 그것이 굉장히 감동이었어요. 왜 이 마지막 주자가 삼손이었을까요? 제목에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손의 이름이 태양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제 가운데 어두운데 이 엄마가 생각할 때 우리 아들이 블레셋 사람을 구원한다고 하니까 아, 이 아들이 우리 이스라엘에 빛을 비치겠구나. 그래서 아, 삼손이라고 하자. 그래서 태양으로 이렇게 딱 한 거예요. 이 삼손의 어머니가 믿음이 좋았던 것 같아요. 삼손 아버지가 우리가 하나님을 배웠으니 우린 죽었다고 막 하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우리에게 이런 말도 하지 아니하셨으리라. 아주 멋져요. 사람은요, 이 정도의 믿음은 있어야 돼요. 제가 휴스턴 교회에 갔더니요, 아주 이민자들이 천 명 정도 모이면 대단한 거거든요. 교역자회의 때 뭐라 하냐, 목회자들이 상식선에서만 움직이자는 거예요. 상식선에서만. 얼마나 말을 안 들으면. 이 특별은총도 아니고 일반 은총에서만 움직이자 이거예요. 근데 상식선에서만 신앙생활 하실 거면 믿음생활 뭐하러 하세요? 무슨 재미가 있어요? 언제나 딱 내가 일한 만큼만 보상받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를 생각하셔야죠.
오전 아홉 시, 뭐 열두 시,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 하나님 은혜가 있잖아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이런 것들을 이제 설교할 때 다른 이제 그 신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은 한 방이 있습니다 이러거든요. 진짜 한 방 우리 하나님한테 저희 남편이 했던 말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 믿어지지 않는데 당신이 하는 일들은 놀라워 이랬거든요. 그게 사실은 고백이죠. 그러니까 신앙은요, 상식을 깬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매달리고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가 멀리 있지 않아요. 답답하면요, 그냥 답답하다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는 이 통회하는 심령이에요. 내가 무슨 계획을 짰는데 자꾸 옆에서 나한테 뭐라 그래요. 근데 나는 이걸 하고 싶어요. 그러면 기도하세요. 그냥 하나님, 나 이걸 너무 하고 싶은데 내가 이거 자꾸 틀리고 이게 어렵습니다. 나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세요. 한 걸음 더 나가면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죠? 물론 이제 이게 이제 그 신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그렇게 뭐, 뭐 이 땅에서 살려고 그러면 안 된다. 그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크게 봐서는 그게 이제 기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사사기 십삼 장 이십사 절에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그러니까 삼손은요, 복받은 아들이. 이십오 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이 움직인 거예요. 그래서 곧장 십사 절 일 절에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 한 여자를 보고, 이 십삼 장하고 십사 장이 이어져요. 그러니까 삼손이 여호와께 복을 받았고 지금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이 사람이 삼손이 이 딤나로 내려간 거예요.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이라 했는데 그 삼손이 태어난 곳이 좀 더 해발이 높고 딤나가 좀 더 낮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갔다 이 표현을 해요. 삼손은 지금 여호와의 영이 움직여서 딤나로 간 거예요. 그 삼손하면 우리가 여자에게 정력을 바쳐서 망했다 그러거든요. 근데 왜 블레셋의 딤나로 내려갔느냐? 제가 길어서 여기까지만 볼 건데요. 하나님의 영이 움직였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요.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세요. 근데 이 딤나를 제가 이렇게 찾아봤어요. 여호수아 십구 장에 보면요. 단지파가 제비를 뽑을 때 이 딤나를 뽑았어요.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 절 이하에 보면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딤나예요. 처음에는 딤나가 이 단지파에 할당된 토지였어요. 근데 삼손이 지금 딤나로 내려간 게 그러니까 그냥 내려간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의 소명대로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이거예요.
근데 지금 딤나가 블레셋 땅이잖아요. 그래서 봤더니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에 아모리 족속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아모리 족속 때문에 이 이제 그 딤나가 이때 이제 블레셋에 복속되었다는 그런 글을 제가 읽었어요. 하나님이 사사로 세웠고 복을 준 사람이 삼손이에요. 그리고 그 어머니에게 나타나고 아버지의 기도에, 기도로 또 나타나가지고 자녀 교육까지를 얘기해 줬어요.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보면 나는 실패했고 다른 사람들도 나보고 실패했다 그러지만 하나님 그렇게 안 보세요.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삼손이 힘만 타고났지 하면서 이렇게 좀 깔잖아요. 깔아보잖아요. 한 자락 이렇게 접고 보잖아요. 이 삼손은 다른 사사들과 다르죠. 다른 사사들은요, 기생의 아들 입다 있죠. 출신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쫓겨나잖아요. 그렇지만 나중에 암몬 자손이 쳐들어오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와가지고 우리의 머리가 되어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머리가 되어주십시오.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 사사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이렇게 이 자손들하고 이 얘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삼손은 너무나 개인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손을 사사라고 잘 생각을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뒷받침이 있으면서 사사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이 사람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그냥 그의 부모에게 말한 것도 개인적인 거고, 직접 하나님께서 삼손의 사사건건 이성, 개인사에서부터 이제 블레셋과 연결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주자였던 사사기에서요, 마지막 주자였던 삼손은 우리에게 시사점이 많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마지막 시대잖아요. 지금 우리한테는요, 어, 하나님께서 이 각자에게 강력한 힘을 주시는 시기예요. 말씀이 많이 열렸어요. 우리의 개인적인 선택이 이제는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에요. 소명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친히 개인들을 다 움직이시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코로나십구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주자 삼손처럼 각 개인한테 권능을 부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각개전투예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거예요. 삼손 통해서 이스라엘 존재를 위협했던 블레셋을 쳐부셨듯이요. 영감받은 개인 차원의 모든 과정 과정, 선택하는 과정 과정에서 하나님의 속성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삼손을 통해서요, 영안이 열리면 똑같은 상황에서도 마노아의 아내처럼 힘을 북돋워 줄 수 있는 거예요. 남편이 믿음이 약하면 북돋워 줄 수 있죠. 또 우리가 영적 나실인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요. 포도주나 알코올 들어간 음료, 강도 높은 술 쳐다보지도 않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손처럼 특별한 힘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우리한테 공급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의 개인사의 선택, 개인사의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돌들로도 찬양을 받으세요. 제가 어떻게 신학을 공부하고 제가 어떻게 목사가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누구도 할 수 있어요. 누구도. 그리고 제가 개인사에서 만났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한 거는요, 제가 이렇게 삼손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 같다 삼손 되게. 누구한테 인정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누가 뭐 해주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그에게 분명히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알아야 돼요. 내가 복을 받았다라는 거. 이걸 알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가 넘어가질 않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거예요. 역동적일 수밖에 없어요. 저 사람 왜 이렇게 열정이 많지? 하나님 힘을 주시니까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보다 어, 저 사람 왜 그거 지나가지? 왜 그러지 않지? 근데 본인들이 어려울 땐 그렇게 되는 걸 또 좋아하는 거예요. 저도 이거 보면서 아, 나도 입다처럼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적으로 욕을 먹어도 또 한번 두드리고 두드리고 또 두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해를 했어요. 누가 이렇게 전화를 해서 한 번에 안 받고 또 뭐 하면 이틀 삼 일 기다렸다가 그러면 이제 속으로 이제 마음이 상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많이 아프고 있는 거예요. 그때도 어떻게 해요? 한 번 더 내가 두들겨 보니 아는 거고요. 근데 또 실패하기도 하죠. 어제 같은 경우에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야 되는데 목소리 높이고 너무 부끄럽고 제가 너무나 그러니까 수치스러운 거예요. 어쨌든 제가 잘 지내지 않으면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관원이 악한 말을 들으면 종들이 사악해진다고 제가 평안을 이렇게 자꾸 깨는 행동을 했구나 해가지고 굉장히 아침까지도 힘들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우리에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만 믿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아가 죽는 것, 이것만이 고역이 아니죠. 진짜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뭐냐면 자아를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순절의 기간 동안 예수님의 죽으심뿐 아니라 우리도 죽음을 경험하는 시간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한 주간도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움직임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는 사순절 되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